네, 그러면 중간에 출연자가 바뀌면 안 되긴 하지만 승패가 중요하니까 특별히 팀 정세운 중에서 운동 담당으로 교체할 기회를
네. 네.
어?
드리겠습니다.
와, 아주 엄청난 기회네요.
아, 그렇죠.
이거, 이런
뒤에 왔죠?
기회를 한번 잡아볼게요.
예.
네.
너무 크게 핸디캡 주시는 거 아니에요?
자, 운동 담당 정세운 씨 교체하겠습니다.
잠시만요.
좀 데리고 와줘요. 악력 센 사람으로 좀 데리고 와줘요.
네. 네, 악력 세신 분으로 운동, 자, 이
네.
약간 포효하면서 들어왔으면 좋겠다.
세계관 여러분 아시죠? 예.
그러니까.
네, 운동 담당 정세운님으로 교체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바로.
누굴까? 아, 비슷하게 생긴 사람일까? 좀 다를까요?
아, 근데 운동 담당 정세운 씨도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이미지가 비슷하지 않을까.
아, 그러려나?
어?
자, 자, 야.
아, 운동 담당 정세운 씨 오셨습니다. 아, 아들을 차고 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운동에 죽고 사는 남자 정세운입니다.
<laughs> 아, 운동에 죽고 사는 남자.
네.
요게 이 정도면 뭐 어느 정도 형평성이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
아, 아까 있던 정세운 씨랑
네.
다른 사람, 다른.
아시는 사이세요?
누구요?
아, 그쵸.
모르시는
네, 네, 네.
기타를 아까 놔두고 가셨네, 근데.
기타 칠 줄 아세요?
저 살짝 칠 줄 아는데, 네, 잘 못
네.
그렇구나.
쳐요.
아, 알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저렇게 되지?
최고 점수?
오! 기대됩니다.
아야.
우와!
자, 과연?
와!
아, 최고 점수! 몇 점이죠?
우와!
890.
890점.
890점. 와. 자, 그럼 지금 운동 담당 세운 씨가 나와 있잖아요.
아.
노래 담당 있으면 지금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요, 혹시? 그 어떻게 좀 혹시 괜찮아도 노래 담당으로 좀 바꿔.
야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
네, 바꿔 또 와도 됩니다.
예, 예.
아까 기타 치던 분 노래 잘하시던데, 아, 예.
아, 조심히 들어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
예, 예.
네, 노래 담당 세운
그분도 좀 부탁드려요.
이번에 뭐 없나요?
씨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야, 세운 씨 너무 재밌는데요.
아.
아, 너무 기대되는데요.
아, 나는 이 정세운 팀 나는 가입할래요.
네.
나는 여기, 난 행운으로 가입하고 싶다.
아, 네. 그죠, 그죠. 이거 왜냐면, 어!
슈비두라 빠빠빠라
<laughs> 슈비두바빠빠빠빠.
안녕하세요.
혹시
노래를 좋아하는.
소매 좀 걷어봐 주실 수 있으세요?
예, 왜요?
아, 확실히. 예.
예.